안녕하세요. 금손마미입니다. 오늘은 고리걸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다 먹고 난 과자 상자에 종이를 돌돌돌돌 말아서 기둥을 붙이고 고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멀리서 고리 던지기를 하는 실내놀이 게임이에요. 실내에서 집콕놀이로 고리 던지기 오늘 한번 만들어 보세요. 바로 시작할게요. 작은 색종이 네 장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일반 색종이를 이렇게 네 등분으로 잘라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라줄게요. 이렇게 작은 색종이 네 장과 풀, 그리고 기둥을 만들 여분의 종이 준비해주세요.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시고요. 원하는 색깔은 바닥으로 갑니다. 세모 한번 접어주세요. 펼쳐서 다시 한번 세모 한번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여기가 가운데 중심에 아래 위를 접어주세요. 다시 한번 그대로 중심에 아래 위 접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이 끝에 한쪽 끝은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종이를 이렇게 포개어서 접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여기 끝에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뒤돌아보면 세모가 되겠죠. 이렇게 똑같은 모양을 네 장을 만들면 됩니다. 이렇게 네 개를 만들었으면 이렇게 방향은 같은 방향으로 놓게 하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삐죽한 화살표가 방향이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하게 하고 이 안을 풀칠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 세모 부분도 겹치는 부분에 이렇게 붙여줄게요. 나머지도 다 풀칠해 주세요.
이번에는 두 개를 잡고 이 삐죽한 곳을 이 안쪽에 벌어진 곳에 아직 풀이 다 안 말랐어요. 그 안쪽에 끼워 넣어 주세요. 만약에 풀이 다 말랐으면 이 삐죽한 곳을 이렇게 풀을 붙이고 안쪽에 끼워주세요. 같은 방향으로 하셔야 끼워집니다. 이렇게 고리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번에는 안 쓰는 바닥에 지지할 상자가 필요하고요. 상자가 아니더라도 조금 뻣뻣한 종이 있으면 그대로 이 기둥만 돌돌돌돌 말아서 붙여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안 쓰는 종이 에이포 용지를 준비했는데요. 이면지예요. 이렇게 놓고 연필로 끝을 이렇게 잡고 돌돌 끝까지 다 말아주세요. 이 끝에 부분은 풀칠이나 테이프로 붙여줄게요.
이렇게 돌돌 말았으면 이 끝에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한 세 군데 정도를 이렇게 잘라서 끝에를 이렇게 벌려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바닥에다 놓고 테이프나 풀로 고정시켜주세요. 이렇게 세워놓고 이쪽에 테이프로 고정시켜 줄게요. 이렇게 기둥도 세워졌으면 고리 던지기 게임이에요. 집콕놀이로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